안녕하세요. 오늘의 날씨 한방.
한방.
우리 세원 캐스터가 들어온 지는 좀 됐는데 날씨 한방에는 처음 같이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오늘 첫 출연입니다.
네, 어, 어때요?
<laughs>
네, 처음 출연하니까.
아, 네. 그동안 시청자로만 이렇게 함께 했었는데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이제 너무 영광이고요.
음, 음.
저도 이제 귀 쫑긋 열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세원 캐스터와 함께하는 또 오늘의 날씨 한방은 어떤 느낌일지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어, 오늘의 주제를 얘기하기 전에 이제 더운 여름이 왔잖아요.
네.
두 분은 여름 휴가 다녀오셨어요?
저는 아직 너무 더워가지고 더위가 조금 식혀지길 기다리고
어,
음.
있습니다.
더 더워질 텐데.
아, 네.
<laughs> 선생님 다녀오셨어요?
어, 저희는 이제 애들이 학원 방학에 맞춰서 다녀왔죠.
네, 네, 네. 아, 아빠 같은 데서. <laughs> 아무래도 코로나가 장기간 이어지다 보니까 이번 여름이 정말 코로나 이후에 제대로 좀 즐길 수 있는 여름 휴가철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그동안 뭐 물놀이, 워터파크, 계곡 이런 거 아무것도 못 갔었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네.
저도 주변에 워터밤 같은 페스티벌 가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어, 확실히 <laughs> 연령대가 젊은
<laughs> 아하,
네.
친구들은, 네.
그렇군요.
네, 그동안 쉬다가 올해부터 다시 재개를 하는 페스티벌들이 많이 생겼어요.
음.
네, 그럴 겁니다. 여름철은 물놀이가 많은 만큼 물놀이 때문에 생기는 질환도 많은 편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런 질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떤 질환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이제 물놀이 후 생기는 귀 질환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음.
음. 이거, 이 느낌이, 귀에 물 들어가는 느낌이 싫어서 또 물놀이 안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귀에 물이 들어온다고 다 아픈 건 아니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건강한 귀라면은 큰 문제가 없겠지만 이제 귀에 상처가 있어서 그 물에 염증을 일으키거나 천공이 돼서 고막에 상처가 있어서 물이 안쪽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염증이 생길 수가 있겠죠.
음. 어, 생각만 해도 좀 뭔가 <laughs> 이상해요.
네. 네.
네.
그럼 우선 물놀이 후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귀 질환은 어떤 건가요?
어, 가장 많이 생기는 질환은 이제 급성 외이도염입니다. 외이라는 것은 이 귓바퀴에서 고막까지 이어지는 그 공간을 외이라고 하는데, 그쪽에 상처에 세균이나 이런 염증이 커지면서 아프고 가렵고 붓는 질환, 심하면 고름이 나오기도 하는데, 어, 그런 질환이 오늘의 주제겠습니다.
음. 네네. 음. 으. 네. 귀의 구조를 좀 설명해 주시면 저희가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귀는 이 바깥에 있는 귓바퀴가 있고 그 다음에 안쪽에 고막이 있죠.
네.
그, 그 굴속 같은 통로가 외이고요. 고막에서 안쪽, 코 안쪽까지 연결되는 이관을 따라서 연결되는 곳이 중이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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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고막 바깥쪽에 생기는 염증을 이제 외이도염, 그 다음에 고막에서 코로 연결되는 곳에 생기는 염증을 중이염, 이렇게 표현을 하게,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네, 네, 네.
급성 외이도염의 발생 원인은 귀에 물이 들어간 후 일부 남아있는 물로 인해 습도가 높아진 경우, 귀지가 많이 있는 사람의 경우, 피부의 각질이 수분을 흡수해 세균의 배지로 작용하거나 외이도를 막는 경우, 외상을 입어 세균 감염이 일어나게 되는 경우.
사실 귀에 물이 들어갔다고 해도 크게 위험하게 생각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요.
음,
음.
소홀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급성 외이도염으로 이어진다고 하니까 더 주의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 발생 원인 중에 귀에 귀지가 많은 사람이 있는데 그걸 또 억지로 파내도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귀지가 이제 오, 오래돼서 세균과 염증을 일으킨다면, 습도가 너무 높은 상태를 유지한다면은 외이도염을 일으킬 수 있는 상태가 쉬운 되는 거고, 귀지를 판다고 딱딱한 기구로 상처를 내거나 면봉으로 빡빡 문지르거나, 그리고 그 면봉이 멸균 면봉이 아니라 일반, 네, 노출된 면봉이라 그러면 더 이제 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겠죠.
네. 어. 네. 네. 어, 예. 이런 증상이 있을 때 급성 외이도염이다 하고 느낄 수 있는 것들 뭐가 있을까요?
네, 일단 물놀이 후에 귀가 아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그 자세한 증상에 대해서 다시 씨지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물놀이 후 이 증상이 있다면 급성 외이도염을 의심해 보세요. 일. 귀에 상처가 있고 귀 부위의 가려움이 수일 지속될 때. 이. 귀 내외부에서 강한 통증이 장기간 지속될 때. 삼. 귀에 이물감이 느껴지고 충만감이 있을 때. 사. 평소보다 소리를 듣는데 어려움이 있고 청력 감소를 보일 때. 오. 귀 내부가 붉게 변하고 부종이 있을 때.
방금 말씀드린 증상 중에서 자신에게 해당되는 증상이 있다면은 병원을 바로 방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네.
근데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음, 음,
귀 안에 물이 들어가 있는 게 가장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음, 음,
보통 물놀이 후에 머리를 말릴 때 고개를 숙여서 물기를 털어주거나 면봉으로 귀 안에 있는 물기를 제거하잖아요.
음.
음.
이게 안 하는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요?
그렇죠.
맞아.
네. 지저분한 물이 오래 들어가 있을 때 그 상처와 만나면 염증이 되기 때문에 물을 없애주는 게 좋습니다.
네.
습도를 낮춰주는 게 좋은데, 우리가 흔히 하는 방법 중에 고개 숙인 다음에 이렇게 발 그냥 쿵쿵 튀면, 네, 그게 물이 빠져나오면서 시원하잖아요.
네. 항상 해요, 항상. 네네네.
그 동작이 이제 가장 안전한 방법이 되겠고, 그 다음에 면봉을 이용하더라도 약국에서 멸균 면봉
어.
아.
네네.
가능하면 이제 일회용 포장되어 있는 것들을 사용해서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
그 다음에 너무 이제 세게 문지르거나 깊이 넣지 마시고 가볍게 물기만 제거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음.
그리고 면봉의 대가 너무 딱딱하다면 상처 주기 쉬우니까 가능하면 부드러운 면봉도 뭐 이용하시면 좋겠고요.
네. 자꾸 귀 얘기하니까 귀가 뭔가 아픈 것 같고 <laughs> 귀가 쑤시는 것 같고 막 그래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귀를 옆으로 해서 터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고 면봉을 사용해도 되지만 굉장히 면, 면봉 사용해도 되는 면봉의 조건이 까다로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런데 사실 이미 외이도염에 걸려가지고 고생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일단 이제 자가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많지 않기 때문에 병원을 방문하시고요.
네. 네.
일단 급성 통증이나 붓기, 고름 이런 염증들이 심하다면은 그 양방병원 이비인후과를 가셔서 항생제나 연고 처방을 받으시는 게 좋고요.
음.
이런 분들은 이제 한의원에 오시다 하더라도 제가 진찰해보고 빨리 이제 저 전원을 예, 전 권유합니다.
어, 양방을 권유하시는 건가요? 네.
하지만 항생제를 뭐 일정 기간 일, 이 주 복용해도 낫지 않거나 그 계속적으로 면역력이 떨어져 있다고 한다면은 한방 치료를 통해서 보완 치료를 했을 때 더 나은 결과가 있을 수 있을 것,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한의원에서 해줄 수 있는 치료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음. 네, 대표적으로 이제 침 치료와 한약 치료가 있을 텐데, 침 치료는 그 귀 주변 혈자리를 이용해서 치료를 합니다.
네.
임, 네, 이문, 아, 귀 앞에 있는 <laughs>
여기도 또 침을 놓는 건가요? 어, 뭔가 또 아프네요. <laughs> 네.
진짜 아프던데 저 맞아봤거든요.
이문, 천궁. <laughs> 아, 그러세요?
<laughs>
네.
어.
침 치료 시에는 이문, 천궁, 청회 같은 혈자리를 이용하는데요.
네.
귀 앞에 있는 그 귓볼 앞에 움푹 파인 공간들입니다.
네네네네, 있네요.
이 공간들을 지압하거나 지압봉으로 눌러주시면 그 혈액순환도 되고 그 열을 내리는 효과가 있어서 그 외이도염이나 중이염에 해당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여기는 이제 이 외이도염뿐만이 아니라 뭐 이명, 난청, 뭐 이제 어지럼증 이런
음.
음.
거에도 효과가 좋은 혈자리이기 때문에 여러 방면으로 사용하는 혈자리입니다.
네.
어, 침 중에서도 가장 얇고 가늘고 안 아픈 침을 이용해서 놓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음,
네네네.
아, 걱정을 많이 하고 가면 돼요.
생각보다는 안 아프게 치료할 수 있을 것 같고요. <laughs> 걱정을 많이 하고 정말 아플 거라 생각하면은 어, 의외로, 의외로 안 아프네?
왜, 어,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고요.
외이도염 때문에 맞은 거예요?
아, 아니요. 이거 저는 귀가 이게 장기의 축소판이라고 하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막
음.
아.
식욕 억제 뭐
음.
아,
이럴까 봐 막 갔습니다.
<laughs> 그랬군요.
<laughs> 아, 그런 이유로.
네, 다이어트 한창 할 때 한번
음.
네, 네.
해봤습니다. <laughs>
네.
그럼 침 말고 또 한약 치료도 가능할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을 도움을, 네.
네, 한약 치료는 이 귀의 붓기와 염증을 직접적으로 해결해주는 목적의 뭐 만형자산이라든지 갈근탕 이런 게 있고, 이게 이제 본인의 면역력이 약해가지고 회복이 빨리 안 되거나 고름이 지속적으로 나온다면은 면역력을 끌어올려주는 약을 씁니다.
음. 음.
보중익기탕이나 뭐 탕리소독음 이런 약들로 처방을 해주면 만성적인 외이도염, 만성적인 중이염이 빠르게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름철 물놀이 하다가 걸리기 쉬운 외이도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오늘의 날씨한방, 여름철 물놀이 후 귀건강 조심. 일 번, 귀에 남은 물기로 인한 급성 외이도염 주의. 이 번, 예방을 위해 물기 제거 시 면봉 사용 금지. 삼 번, 귀에 통증이 있다면 병원 방문 필수. 사 번, 귀 질환에는 이문혈, 청궁혈, 청회혈, 지압하면 효과적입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름철 물놀이, 수상레저 많이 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제 귀 건강을 위해서 자주 이런 스포츠를 즐기실 경우에는 이제 귀마개 이용하셔서 외이도를 이제 보호해 주시고요.
음.
그 다음에 귀를 청결하게 하기 위해서 물을 항상 제거해 주시고 면봉 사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익혀주셔서 건강하게 여름 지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름철 물놀이 하다가 누구나 걸리기 쉬운 귀 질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방이 중요하지만요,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빨리 전문의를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오늘의 날씨 한방!
한방!